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동안 감사 챌린지를 잘 하고 계시나요? 감사 카톡 보내기, 감사 제목 쓰기, 감사한 분들에게 커피 보내기 등 아마도 잘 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추수감사주일은 더 풍성한 감사주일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성도님들에게 어떻게 하면 감사한 마음을 표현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다가 이렇게 감사 영상 편지를 쓰면 좋겠다고 싶어서 감사 영상 편지를 써봅니다. 먼저 연로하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권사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힘드신데도 매주 함께 예배하시고 교회의 화분과 환경을 잘 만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도들이 이 아름다운 공간에서 쉼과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운영위원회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김기주, 강주현, 최종윤, 김재수 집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의 사역과 구석구석 해야 할 일들이 참 많은데 잘 감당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가정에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운영위원회를 잘 이끌어 주신 장민규 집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재정으로 옆에서 서포트해 주시는 조한수 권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 사역팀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매주 아침마다 이른 시간에 와서 찬양을 연습하고 찬양을 인도해 주신 예배 사역팀 참 감사합니다. 애찬팀에도 감사한데요. 무엇보다 정믿음 형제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매주일 오 성급 호텔보다 미슐랭 맛집보다 더 맛있는 애찬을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 년 동안 정말 수고 많이 하셨어요. 특별히 최종윤 집사님은 매주 음식이 맛있다고 감탄을 연발하셨습니다. 교회와 세상을 위해 중보 기도하시는 기도 사역팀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최영자, 안상복, 박주옥, 백영숙, 김미연, 김미나, 이미단, 남미영, 강주연, 이정희, 김현희 성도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분들의 중보 기도로 이 땅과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고 있습니다. 또한 다음 세대를 섬기시는 교사 선생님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청년부의 박선희, 최영자 선생님, 중고등부의 신창혁, 김진숙 집사님, 어린이부의 김준영, 조윤영, 장인수, 김은혜, 지수아 선생님, 모든 분들의 수고와 헌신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일날 놀고 싶고 여행 가고 싶은데도 함께 예배하며 교회를 섬기며 신앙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도 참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최강 사남매 예영, 예준, 민준, 의준, 그리고 삼형제 첫째, 둘째 장현과 장윤, 그리고 신현이 형제와 멋진 김주혜 자매, 저와 함께 삶을 사는 유나, 윤수, 수아, 그리고 사이좋은 자매 오소아와 수린이, 그리고 큰 키를 자랑하는 준우와 지우, 그리고 든든한 우리 학사 청년 믿음이, 신영, 민혁, 신웅 형제, 그리고 먼 곳에서 나오는 성권 형제, 잘 나오진 않지만 보고 싶은 연서와 예진, 그리고 한정진 형제님, 그리고 직장생활 때문에 잘 나오지 못하는 은주 자매까지 이 청년들과 함께 신앙하는 삶을 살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중고등부 예배가 따로 없어서 어른들과 함께 예배하는, 그래서 예배가 힘들고 어려운데도 잘 견뎌주는 우리 세준이와 세연이, 그리고 삼남매인 주호, 예소, 예하, 그리고 리니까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우리에게 웃음과 기쁨을 가져다주는 우리 어린이들, 장준, 필립이, 윤희와 준이, 소원이, 이한이, 그리고 동생이 생겼어도 찡찡대지 않는 우리 주엘이, 그리고 혜윤이와 부쩍 큰 혜린이, 그리고 멀리서도 잘 나오는 영준이, 그리고 올해 태어난 주원이와 아론이에게 감사하고요. 또 앞으로 태어날 은찬 형제 한나 자매의 아기도 참 감사합니다. 이 아이들이 얼마나 복된지요. 얼마나 우리들에게 큰 기쁨을 주는지요. 그리고 올해 등록하셔서 잘 정착하신 옥경석 은퇴 목사님, 김미연 사모님, 맹봉자 박경희 권사님, 그리고 배다솜 자매님, 항상 신앙하는 삶을 함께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당회원들 이문덕, 김대식, 신창엽, 오병호 장로님께 감사를 표합니다. 저와 잘 동역해 주시고 옆에서 조언해 주시고 마음을 모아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분이 은퇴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돌보시고 기도하시는 한현수 김동환 장로님, 교회의 영적 어른으로 성교회를 섬기시고 성도들의 본이 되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이번 주에 전체 성도들에게 감사 챌린지를 하면서 감사 카톡을 보냈는데요. 이렇게 감사 카톡을 보내고 감사 영상 원고를 적으면서 느낀 것은 성도들 한 명 한 명 생각하면 모두 다 감사할 것 뿐이더라고요. 이렇게 귀한 성도, 성도님들과 한 교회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며 사랑받고 목회하니 저는 참 복이 많은 목사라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많이 부족함에도 여전히 사랑해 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물건을 잘 잊어버려도 오타가 나도 괜찮다 해주시고 아재 개그를 해도 잘 웃어주시고 무엇보다 담임 목사로 인정해 주셔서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해 주시니 참 감사하더라고요. 어디서 이런 귀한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생각하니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단 말밖에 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귀하고 참 좋습니다. 모든 성도들의 이름을 부르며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지만 시간이 부족하여 그러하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고요. 하지만 제가 모두 기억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두레교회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제가 하나두레교회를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를 향한 감사와 사랑으로 공동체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또한 같은 꿈과 한 소망을 꿈꾸며 함께 걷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를 살고 다시 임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 땅에 드러내며 좁은 문, 협착된 길이 생명의 길임을 믿고 그 길을 손잡고 함께 격려하며 걸어가는 우리가 되길 바래요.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 드립니다. 이번 주일이 추수감사주일이니 두레원을 잘 살피고 특별히 장기적으로 결석한 분들께 연락하셔서 함께 예배하면 좋겠습니다. 또한 성도님들이 예배하러 오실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것이 무엇인지 기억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추수감사주일 감사함과 기쁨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드립니다.